그러니까 지금 현존하는 전자전기 가운데서는 뭐 거의 탑이죠, 탑.
음.
이천삼 년 이라크전은 사담 후세인 제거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물론 이제 실패를 했지만. 그래서 에프 백십이 전투기가 출격을 해요.
아,
근데 에프 백십이 전투기가 출격했을 때 요 이에이 식스비 프라울러가 같이 날아가요.
네. 음. 야, 그러면은 이에이 십팔 지는 언제 실전에 투입됩니까?
예. 그래서 실전 투입이 이천십일 년 이제 리비아 공습했을 때 오디세이 새벽 작전에서 예, 다섯 대의 그라울러가 이탈리아 아비아노 공군기지에서 출격해서 그때 이제 리비아군 방공망을 이제 마비시키죠.
어, 오디세이 작전. 네. 네. 아, 재밌습니까?
이거 재밌습니다.
진짜 재밌는 겁니까?
전쟁 개시되기 하여튼 몇 시간 전에 그 사담 후세인을, 그러니까 우리 치면 이제 참수작전이죠.
음.
참수작전을 많이 하는데 그때 이제 사실상 시작이, 뭐 시작이라고 하긴 뭐하고 하여튼 이천삼 년 이라크전은 사담 후세인 제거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어, 어,
물론 이제 실패를 했지만 사담 후세인이 어디 숨어 있다라는 걸 알아요, 미국이.
네. 어,
그래서 그때 이제 위성 전화로 이제 안에 씨아이에이 비밀 요원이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일종의 끄나풀이 사담 후세인 근처에 있었던 거예요.
어, 어, 어,
그래서 위성 전화기로 연락을 해요.
음,
사담 후세인 지금 여기 있다고, 도라 농장이라는 곳에 있다고, 여기 빨리 때리라고.
어, 어,
그래서 에프 백십이 전투기가 출격을 해요.
네.
토마호크 미사일을 또 쏩니다.
어,
근데 에프 백십이 전투기가 출격했을 때 요 이에이 식스비 프라울러가 같이 날아가요.
네. 음, 음, 어,
그래서 그게 뭘 하냐면은 에프 백십이가 스텔스 전투기잖아요.
네.
레이더에 안 잡히긴 하잖아요.
안 잡히죠.
근데 이제 혹시 모르니까 그 전에 한번 또 유고에서 격추당한 사례가 있었고, 예.
음, 아, 예. 어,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이에이 식스비 프라울러를 다른 지역으로 보내. 얘가 들어가는 지역 말고 다른 지역으로 보내서 그쪽을 막 마비시키는 거야.
어, 어.
그러니까 이제 이라크 입장에서 어, 여기를 뭐가 오나 보다 이렇게 된 거예요.
아, 어,
그 사이에 몰래 에프 백십칠을 들여보낸 거야. 그래서 이제 저기 뭐야 공습을 했는데 실패했죠.
어, 음.
후세인이 딴 데 갔어. <laughs>
도라 농장에서 돌아 돌아 딴 데로 갈 거지.
딴 데 갔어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그 농장에 이제 레이저 폭탄 떨구고 뭐 토마호크 날라서 공습을 했지만 결국 못 잡았는데, 그런 스텔스 전투기들 임무를 할 때 일종의 이제 주의를 환기시키는 거예요.
음, 어, 음,
얘네가 먼저 가서 막 딴 데서 막 난리를 치는 거예요.
음,
막 교란시켜가지고. 그래서 그런 임무도 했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이에이 식스비 프라울러도 뭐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제 칠십 년대에 나왔잖아요.
음, 네, 음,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계속 성능 업그레이드를 합니다.
음,
그러면서 뭘 하냐면은, 어, 특히 이제 유고 공습하고 코소보전 하면서 우리가 아까 이제 대공제압기 얘기했잖아요.
네, 네,
와일드 위즐 뭐 이런 얘기 했는데, 그때만 해도 시드 개념이었어요.
네네네, 네, 와일드 위즐.
시드가 뭐냐면은 그러니까 적 방공망을 무력화시킨다는 개념이었어요.
음,
일종의 피해를 줘서 방공망을 못 쓰게 하겠다라는 개념이었는데 유고 공습이나 코소보 공습되면서 바뀌어요.
음, 음. 어, 어떻게 바뀝니까?
왜냐면 그렇게 했더니 살아남는 애들이 또 있잖아요. 그러니까 완전 파괴가 아니라 무력화다 보니까 살아남는 애들이 있어.
아, 어, 어, 어.
그러니까 안 되겠다. 그래서 개념이 그때부터 바뀝니다. 그러니까 데드 개념으로 바뀌어요.
데드.
그 데드가 뭐냐면 적 방공망 파괴. 이제 완전히 파괴해버리겠다. 그러면서 어, 이 이에이 식스비 프라울러도 이 대레이더 미사일을 장착을 하게 돼요.
네네. 네. 어, 그때서부터?
예, 그래서 함이라고 보면 이제 에이지엠 팔십팔 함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 미사일 특징이 뭐냐면 이게 걸프전부터 사용이 됐어요.
음, 네네네.
이전에 이제 이라크, 아니 이제 베트남 때 썼던 슈라이커는 적 그 레이더 발신되는 곳을 미사일이 날아가지만 레이더를 끄면은 그때부터 이제 추격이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유도가 안 되는 거야.
어, 어,
왜냐면 레이더 꺼버렸으니까 못 따라가잖아요.
아,
그런 문제가 있어요. 가다가 툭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레이더 꺼버리면 유도가 안 되고 그냥 떨어지는 개념이 있었는데 에이지엠 팔십팔은 이제 그것까지 감안한 거예요.
어, 어,
어차피 레이더 껐다 다시 키거든요, 또.
그렇지.
그럼 이제 그 전파를 받아서 다시 때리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좀 개량, 이게 좀 새롭게 기능이 추가가 됐고, 최대 사거리가 한 백십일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이게.
어, 음, 이야,
그래서 이제 예, 비행 속도 같은 경우는 이제 마하 일 점 팔사 정도 되는데, 재밌는 게 뭐냐면, 재밌습니다.
미사일이? 아, 재밌습니까?
그러니까 동, 동북아에 있는 공군, 특히 이제 미국의 브라더라고 할 수 있는 일본 항공자위대, 뭐 대만 공군, 뭐 우리나라 이 셋 중에서 우리 공군만 에이지엠 팔십팔 함을 가지고 있어요.
어, 일본, 대만, 어, 어, 또? 아, 그래요?
예.
아, 그 미사일을 가지고 있다고?
에이지엠 팔십팔을 케이에프 십육 전투기에서 이제 운용을 하는데, 물론 이제 우리 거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제 모드 사용 이 범위가 좀 제한이 돼 있는 건 있는데, 유일하게 어, 이 동북아에 있는 일본, 대만, 한국 중에 우리나라만 요걸 갖고 있어요, 지금.
음, 음.
예.
아, 그래요.
그래서 근데 이제 그 전에 미공군도 이런 이에이 식스비 프라울러 같은 전자전기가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에프 백십일, 그러니까 앞서 우리가 에프 십오 케이 얘기하면서 에프 십오 이가 에프 백십일 대체하기 위해서 만들었다고 얘기했잖아요.
음, 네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에프 백십일 전폭기 중에 이 또 다른 모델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은 이 프라울러처럼 어, 전자전기 모델이 있었어요.
네. 아예.
아예, 아예 전자전기 모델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그게 이에프 백십일 레이븐이라고 하는 애였는데, 이 전자전기를 쓰다가 미공군이 한 구십팔 년에 퇴역을 시킵니다.
음, 어. 왜요?
유지비도 많이 들고, 그리고 개념도 좀 바뀌면서 어, 미공군은 이제 더 이상 이제 에스코트 jamming, 그러니까 공격 편대군 따라가면서 하는 jamming은 안 하겠다.
어. 음,
우리는 이제 원거리 jamming만 하겠다. 이제 기술이 발전되면서 그렇게 하겠다라고 이제 개념이 바뀌면서 이 이에프 백십일이 이제 퇴역을 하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미해군 프라울러 이 전자전기가 정말 더 임무가 늘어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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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그러면서 어, 굉장히 이제 임무 부담이 급증하게 되죠.
어,
그래서 이제 아, 안 되겠다 해서 그러면 차세대 전, 전자전기를 좀 개발을 해야겠다라는 이제 계획을 이제 생기게 되는데, 어, 요 이에이 식스비 프라울러 관련돼서 좀 재밌는 얘기, 이거 재밌습니다.
음, 음, 음. 아, 재밌습니까? 진짜 재밌는 겁니까?
이에이 식스비 프라울러가 굉장히 좀 흥미로운 게 뭐냐면은, 이건 제가 진짜 이거는 실제로 이 담당자분에게 들었는데, 이거 제가 중학교 때 들었어요, 이 얘기를.
네. 오, 담당자를 중학교 때 만났어요?
왜냐면은 제가 앞서서 아덱스 얘기했잖아요, 서울연수 때.
네, 네,
근데 그 전에 이제 코엑스에서 방위산업전을 했단 말이에요.
네.
그때 뭐 이제 인수합병이 없었던 때니까, 그 옛, 이거 이 이에이 식스비 프라울러를 어디서 만들었냐면 미국의 그루만사가 만들었어요.
어, 네.
톰캣 만든 그 회사가 만든 거예요.
어, 네네네.
그래서 그때 이제 우리나라의 그루만사가 왔었어요, 한번.
어,
근데 이제 그때 이에이 식스비 옛날에 이 찾다 보니까 이 이에이 식스비 프라울러에 금이 들어갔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음. 금이?
실제로 금이, 금이 사용이 됐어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전자전기 같은 경우에는 강력한 전파로 적의 그 레이더를 마비시키잖아요.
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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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음, 음,
그 에너지가 어마어마합니다. 전자파가 어마어마해요.
음,
그러다 보니까는 조종사들이나 이 전자기기를 보호를 하려면은 이 금으로 보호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음.
금이 전자기파 반사라든가 열 반사 뭐 이런 데 되게 효과가 좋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금박으로 조종석이라던가 아니면은 이런 전자기기를 보호하게끔 그렇게 그 재료를 사용했어요.
어,
그래서 당시에 이제 그루만사 사람한테 물어보니까 맞다고.
어, 어.
<laughs> 금박을 실제로 사용한다고.
아, 아, 그 당시에 꼬마, 저기, 김평님이 그게 궁금했던 겁니까?
예. 네. 아, 그러니까 그게 어디서 알았냐면
어, 대단한 밀덕이었네.
톰 클랜시 그 유명한 그 밀리터리 소설 쓰신 분, 뭐 붉은 시호로도 있고 여러 가지 책들이 있는데 그중에 이제 붉은 폭풍을 굉장히 그때 재밌게 봤거든요.
예, 네, 예, 그렇죠.
근데 거기에 그게 나와.
음, 음. 이게 나와? 아, 나와?
그래서 이에이 식스비는 금박을 사용해서 약간 변종이라는 그런 별칭이 있다. 그래서 나는 에이 설마 그 설마 그럴 리가.
음. 금을 사용하겠어?
그래서 물어봤더니 그리고 그때 그루만 미국 사람이었어.
어.
그루만사 담당자가 맞아, 금을 사용해. <laughs> 그래서 이제 요즘은 사실 이제 그 에프 십육 전투기나 이런 전투기들 캐노피를 잘 보시면 약간 누리끼리하게 이렇게 코팅이 돼 있어요.
오. 네. 그게 금박이에요?
금을 넣었어요. 금 코팅한 거예요, 거기다가.
진짜 금?
진짜. 근데 많은 양을 사용하진 않지만 전자장, 그러니까 이 조종사들을 전자파에 보호하기 위해서 금을 거기다가 좀 넣어요.
그래, 그렇겠지. 음. 아, 진짜.
캐노피에다가. 아마 그거는 아시는 분들이 거의 없을 거예요.
어, 그렇군요. 새로운 얘기입니다.
예, 금을, 금 쓴다는 <laughs> 얘기를 처음 들으셨을 거예요, 아마.
금을 쓴다.
예.
어.
그래서 이제 이에이 식스비가 이제 오래되다 보니까 뭐 성능 개량은 계속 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령이 이제 항공기는 이제 성능 개량을 해도, 예, 기령이 오래되니까 아, 이거 안 되겠다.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이제 다른 걸로 이제 바꿔야겠다.
바꾸자.
예, 그래서
네. 뭐가 선정이 됩니까?
그래서 이제 에프에이 십팔 이에프 슈퍼호넷, 슈퍼호넷을 이 복자형 요 기반으로 그럼 우리가 이걸 새로운 전자전기를 만들자.
어, 슈퍼호넷. 음. 음, 기반으로.
예, 그래서 어 이제 그라울러를 개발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슈퍼호넷하고 그라울러 같은 경우에는 한 구십 퍼센트 정도가 동일해요, 기체 자체가.
어. 음. 그래요.
예, 그래서 대신에 안에 들어가는 게 확 바뀌죠. 그래서 뭐 전파 방해 및 기만 장치, 안테나 뭐 이런 것들, 예, 옵션들을 다 확 바꾸고, 아마 제가 봤을 때 여기에도 금박을 넣겠죠, 이제.
음. 음. 옵션들이 다르구나. 어. 어.
금박을 넣고, 대신에 이제 슈퍼호넷은 이 기수 부분에 이십 밀리미터 벌컨이 있잖아요.
<laughs> 네.
요걸 이제 뺍니다. 빼고 거기다가 예, 전자장비를 넣고, 근데 이제 전투기 기반이니까 앞에 우리가 봤던 EA-6B 프라울러는 공격기 기반이었거든요.
그치, 전자전기가 그게 필요가 없지. 음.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공대공 임무가 안 되는 애였어요.
어.
근데 이제 에프에이 슈퍼호넷 같은, 십팔 슈퍼호넷 같은 경우에는 전투기였잖아요.
네. 네네네.
그래서 이제 공대공 무장까지 달고 있는 거예요.
아, 공대공 무장이 돼.
예, 그러니까 여차하면 공대공도 하는 거예요.
아.
물론 이제 그럴 가능성은 적지만, 예.
없죠. 원래 얘네들 뜨면 원래 주변에 호위 편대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제 공격 편대공 구성해서 같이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뭐 딱히 공격 능력이 필요가 없지.
그리고 이제 에스코트 해주는 또 그런 전투기들이 따라가니까.
어. 그러니까.
근데 얘는 이제 그런 기능까지 있으니까 공대공, 예, 공대공까지 하니까 혼자 들여보내면 되지.
근데 얘는 공격 기능까지 갖췄다. 어.
아, 혼자 들여보면 되지.
이야.
그런 부분에서 능력이 확 좋아진 거죠. 그래서 어, 재밌는 게 뭐냐면 이 그라울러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최신의 전자장비 다 들어갔고, 이게 또 하나의 기능 중에 뭐가 있냐면은, 아, 재밌습니다.
어. 어, 재밌는 겁니까?
이것도 아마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그래요.
어, 핸드폰을 jamming을 해요.
뭐?
핸드폰 jamming을 해요.
핸드폰을 재미한다고?
그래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그러니까 이천삼 년 이라크전 말고 그 이후에 우리가 이라크전 이제 미군이 안정화 작전 하잖아요.
네. 어. 네.
그래서 뭐 이라크 반군들 뭐 테러 단체들 막 싸우고 막 난리가 났었잖아요.
어, 어.
그래서 이제 몇몇 특수작전에는 그라울러가 들어가서 상공에서 jamming을 거는 거예요.
음. 어. 핸드폰에
jamming을 걸어요. 그리고 핸드폰이 또 그때 많이 쓰였던 게 뭐였냐면 급조 폭발물 아이이디.
뭐예요?
아이이디의 기폭 장치로 핸드폰을 많이 썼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아이이디 때문에 예를 들어 엠랩이라든가 이런 차에 보면은 이, 이 핸드폰 jamming하는 장비들을 막 많이 달기 시작해요.
어.
근데 얘는 공중에서 jamming을 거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라크군의 미군 특수부대가 정말 중요한 사람 잡으러 갈 때는 공중에서 전자전을 해주는 거예요.
어.
엄호를 해줘.
이야.
진, 야, 이거야말로 초현대전이다.
먹통으로 만드는 거죠, 그냥 동네를. 그리고 이제 한 세 대가, 세 대가 동시에 뜨면 이게 삼각 측정 기법을 통해서
음. 아, 그라울러 세 대가 뜬다고?
세 대가 뜨면 핸드폰 그 발신을 추적할 수도 있어요. 그런 기능까지 있었어요.
이야, 대박이다, 이거.
예, 그런데 그야만 그만큼 사실 기존의 그 기존 전자전기하고는 좀 다른 성능이 있고, 그리고 공대공 전투도 가능하고 자체 자체로.
이야, 완벽한데요?
그래서 이제 어 얘도 똑같이 이제 에이엘큐 구십구를 쓰다가 최근에는 어 이제 새로운 jammer로 이제 바꿔요.
어, 예. 음,
그래서 지금 그게 이제 엔지제이라고 하는데 Next Generation Jammer, 이제 엔지제이 사업을 통해 가지고 어 지금 이거를 또 새로운 jammer를 이제 또 개발해서 이제 적용하려고 하고 있는데, 얘는 또 특징이 뭐냐면 이 엔지제이 jammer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안테나가 에이사 방식을 써요.
네. 어, 네. 네. 어, A사예요.
에이사 방식을 써요. 그러니까 기존의 이 에이엘큐 구십구 같은 경우에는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은 에이엘큐 구십구를 잘 보시면 앞에 프로펠러 같은 게 있어요.
음, 음.
왜 그러냐면은 이게 일종의 발전기인데 비행하면 이제 막 돌면서 전기를, 왜냐면 전자전은 전기를 많이 써야 되거든요.
아,
그래서 그런 게 있었는데 얘는 예, 그 옛날에 보면은 팬텀에 썼던 건포드 같은 경우에도 그런 케이스가 있어요.
어, 어, 풍력 발전이네. 네, 네.
이렇게 이 건포드 이렇게 프로펠러 같은 게 툭 튀어나와가지고 여기서 막 이 돌아서 전기를 만들어서 어, 썼던 것도 있는데 이제 나중에 그건 없어졌는데, 그런 이 에이엘큐 구십구는 그런 방식이었었어요.
어, 아, 음, 음. 어, 재밌네.
근데 이 엔지제이부터는 그게 없어지고 어, 이 에이사 방식을 쓰면서 출력도 써지고 성능도 더 좋아지고, 그래서 지금 그걸로 이제 점차 갈고 있고, 그래서 이에이 십팔 지 그라울러는 이천육 년 팔월 십오일에 양산 일 호기가 이제 초도 비행을 하고, 이천칠 년부터 이제 초도 양산하고 미 해군이 모두 한 백육십여 대의 이 그라울러를 이제 도입을 합니다.
어, 네네네네. 네, 네. 어, 어, 많이 뽑았네.
예, 그래서 이제 이 그라울러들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미 해군 항모 전투단에 네다섯 대씩 항상 꼭 있어요.
네. 네.
얘는 뭐 지상, 그 다음에 뭐 해상 할 거 없이 이런 jamming과 이런 거에 특화돼 있고, 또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이에이 식스비 프라울러 같은 경우에 이제 뒤에 에이지엠 팔십팔을 달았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얘는 그것도 이제 기본으로 운용하고, 그러니까 교란도 하고 공격도 하고,
오, 야, 다재다능하네.
거기다가 이제 제가 아까 jamming 방법 말씀드렸잖아요.
멀티플레이어. 네네네네.
Stand-off jamming, 원거리 jamming도 하고, 에스코트 jamming도 하고, 단독으로 들어가서도 jamming도 하고.
음, 이야,
그러니까 지금 현존하는 전자전기 가운데서는 뭐 거의 top이죠, top.
음.
야, 그러면은 이에이 십팔 지는 언제 실전에 투입됩니까?
네. 이에이 십팔 지 그라울러의 전자전 능력이 끝판왕을 보였던 게 바로 이 세계 최강의 전투기 에프 이십이 모의 공중전을 벌여요.
네. 어, 이십이? 공군 참모총장이 누굽니까?
좀 기억이 잘 안 나요.
<laughs>
네. 우리 공군 하여간 이 그라울러를 별로 그렇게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 네. 우리가 만약에 해외 도입으로 그라울러를 한다? 그러면은 한 열 몇 대 이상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